우리 재밌는 뉴스 기사 몇 개만 시작을 하고 워밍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이런 것도 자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셀피에 나오는 단어는 아닙니다. 셀피 이런 단어 나오지 않는데 그냥 참고 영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뭐 제목이 뭐냐면 Heartbreak turns joy for North Van woman when miscarriage diagnosis proven wrong이라고 되어 있네요. 뭔지 딱 내용이 들어오십니까? 오늘 뉴스예요. 자, heartbreak가 말 그대로 뭐예요? 마음이 무너진 거죠. 아주 가슴 아픈 일 갖다 heartbreak, 마음이 깨져버린 거예요. Heartbroken, 그죠? 그래서 heartbreak가 가슴 아픈 일이 turn to는 뭐뭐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아주 가슴 아픈 일이 turns to joy는 기쁨이죠. 기쁨으로 바뀌었대요. 아주 그냥 가슴 아픈 그런 일이 turn to joy, 기쁨으로 바뀌었는데 누구에게? 노스밴 한 여성에게. 그 노스밴 한 여성이 아주 heartbreak한 일이 있었는데 그게 joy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무슨 사연일까요? 옆에 설명 나와 있어요. When, 뭐 할 때? Miscarriage diagnosis proven wrong 이겁니다. <laughs> 다행히 아주 해피엔딩이에요. 자, miscarriage가 뭘까요? Miscarriage 한다는 유산입니다. 유산. 그러니까 엄마가 애 낳을 때 유산되는 거 있죠? 그 영어로 miscarriage라 그래요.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miscarriage는 이제 아기를 갖다가 그러니까 이제 죽은 거죠. 쉽게 말해서 뱃속에서 그걸 miscarriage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miscarriage diagnosis. 자, diagnose란 말은 무지 중요한 단어였었죠. 자, 뜻이 뭐죠? Diagnose 하면은 진단하다는 뜻이죠. 진단하다. 그래서 diagnosis가 되면 진단이 됩니다. 진단, 명사예요. 그래서 diagnose, diagnosis 두 개 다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일단 되게 외우기 쉬워요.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Dia로다가 nose를 진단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Dia. <laughs> Dia 가지고 코를 진단하는 게 diagnose입니다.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단하다는 뜻이에요. Diagnosis. 그러면 내용이 뭐가 돼요? Miscarriage diagnosis니까 유산이라는 진단이 proven이 입증된 거죠. Prove란 말이 입증하다는 뜻이니까 wrong, 잘못된 것으로 입증됐을 때 <laughs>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병원에서 유산했다고 얘기해버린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진단이 오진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기를 갖다 건강하게 잘 낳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heartbreak가 뭘로 바뀌었다고요? Joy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아주 그래도 해피엔딩이네, 결과적으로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사진 나와 있어요. 요 집이에요. 오, 아주 애가 잘생겼네요. 그죠? 얘가 이제 그러니까 miscarriage를 진단했는데 알고 보니까 잘못 오진 때 이건 아주 좋은 오진이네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애가 건강히 태어났다는 그런 아주 좋은 뉴스가 여기 나왔습니다. 참고로다가 요런 단어 좀 이게 좀 이것도 안 좋은 단어긴 한데 저리 miscarriage가 아까 뭐였었어요? 유산이었죠. 유산, 그죠? 참고로 stillbirth란 말도 알아요. 이건 뭐냐면 사산입니다. 사산.
그러니까 애가 태어났는데 보통 유산은 뭐랄까 태어나기 전에 보통 없어진 애가 죽는 거죠, 뱃속에서. 근데 태어난 뒤 죽어서 태어나는 것 갖다가 사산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영어로 stillbirth라 그래요. 왜냐면요, birth는 탄생입니다. 그죠? Still은 뭐예요? 조용한, 움직이지 않는, 그 움직이지 않게 태어난 거예요, 애가. 그래서 사산을 영어로 stillbirth라 그래요. 이런 단어 셀피에 이런 거 나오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도 너무 좀 비극적인 거기 때문에 나오지 않죠. 그래도 우리에게 생활에 필요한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miscarriage, stillbirth 같은 표현 좀 참고로. Stillbirth 정말 외우기 쉽네요. 그죠? 조용히 태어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중요한 단어예요. 요건 아주 셀피에 많이 나온 단어들입니다. 자, victims remembered. Remembered, remembered니까 수동태죠. 자, victim은 뜻이 뭐예요? 피해자, 희생자라는 뜻이죠. 그죠? 피해자, 희생자들이 remembered니까 기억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희생자들이 기억된답니다. 그리고 lawsuit filed one year after Vancouver's fatal Winters Hotel fire. 일단 자, 이게 lawsuit, lawsuit이 바로 셀피에 무지 많이 나온 단어였었죠. Lawsuit이 무슨 뜻이죠? 소송. 쉬워요. Law가 법이잖아요. 그죠? 법. 그리고 여러분 sue란 단어 아십니까? Sue가 고소하다는 뜻이죠. 고소하다. Sue에 그런 말 쓰잖아요. 그래서 이게 lawsuit은 소송이 돼버려요. 법으로 고소해버리는 겁니다. Lawsuit. 자, 그러면 lawsuit filed란 말은 소송이 file됐다. 소송이 제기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file a lawsuit이라는 또 중요한 숙어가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File a lawsuit이 바로 뭐냐면은 소송을 제기하다는 뜻이에요. 소송을 파일을 이렇게 제출한 거예요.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다만 많이 쓰지 않으면 그냥 file a lawsuit 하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File a lawsuit 하면 소송을 제기하다 많이 쓰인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 Victims가 remember 되고 피해자가 기억되고 그 소송이 제기됐대요. 언제? One year after, 1년 뒤에. 뭐 한 뒤에요? 밴쿠버의 자, fatal도 무지 중요한 단어죠. 그죠? Fatal은 어떤 뜻입니까? 치명적인 그 뜻이죠. 치명적인. 좀 어려운 단어인데 그 알아주세요. Fatal하면 치명적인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러면 fatal accident 하면 뭐가 되겠어요? 그죠? 치명적인 사고죠. 누가 사망자가 발생한 사고라는 얘기 아시겠죠? 그게 fatal이에요. Fatal 하면은 그러면 밴쿠버의 fatal Winters Hotel fire, fire는 화재입니다. 윈터스 호텔 호텔 이름이에요, 밴쿠버에. 그러니까 밴쿠버의 호텔에서 화재가 났는데 거기서 fatal이니까 누군가 사망했다는 거죠. 그게 어떤 화재 사고가 발생한 지 1년 뒤에 어떻게 했다고요? 이 피해자들 S가 붙었으니까 여러 명이 죽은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기억되고 소송이 제기가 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해가 되시죠? 중요한 단어 많이 나왔어요. 그죠? File a lawsuit 같은 표현들, 또 fatal 이런 말들, 치명적인 그런 표현들 기억하실 victim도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피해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말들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요 정도.